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연구원의 정원장입니다. 들어오시는 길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칠월 십팔일입니다. 자, 오늘 화요일인데요. 화요일인데 어, 여러분들 오늘 어, 현대차가 사실상 조금 중요한 자리에 있습니다. 자, 오늘 어, 올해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에 육십일선 골드를 내고 나서, 자, 오늘 칠월 십팔일 메모해 놓으세요. 칠월 십팔일 화요일, 오늘 처음으로 한 육, 칠 개월, 칠 개월 만에 처음으로 육십일선 이탈을 했습니다. 어, 오늘 첫 이탈이다 보니까 사실상 외국인들이 저가 매수로 지금 들어오곤 있으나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현대차, 기아차 전체적인 어, 시장의 대형주의 약세 흐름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육십일선 이탈합니다. 자, 본 이야기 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모두 다 이만 구독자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에게 자, 칠월 이만 달성 시 많은 선물을 준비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 잊지 말아 주시고요. 자, 그리고 무료 텔레그램방 그리고 무료 카카오톡방을 통해 가지고 실전투자 프로그램을 모두 다 설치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들어오시게 되면 자, 일단 어, 실전투자 프로그램을 어, 깔아 놓으시고요. 지금 현재 제일 강한 테마가 어디인지, 우크라이나 테마, 자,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 그리고 에이치디 테마, 변압기 테마, 그리고 나머지 남은 한 개가 어디 무엇인지 여러분들 꼭 확인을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비만 치료제 잘 날아가고 오늘 상한가 페트론 축하드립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페트론을 뒤를 이을 종목이 하나가 나왔죠. 땡땡땡 제약입니다. 여러분들 어, 꼭 들어오셔가지고 우리 실전투자 프로그램에 지금 현재 어, 탑공약주 삼 번에서 지금 강한 패턴을 보이고 있는데 여러분들 꼭 들어오셔가지고 자, 칠월에도 많은 수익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자, 공일공 칠이육일 칠칠육오 번으로 들어오셔가지고요. 자, 어, 이 프로그램 설치하게 되면 오늘 탑공약주 삼 번에 오늘 강한 패턴을 보이고 있는 제약바이오 지금 현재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격적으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십팔일 현재 육십일선 이탈한 자리에서 오늘 어떤 뉴스를 통해 가지고 이 내일의 이 육십일선 회복이 가능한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차 인도 누적 판매량 구백만 대 눈앞에 와 있다고 합니다. 현대차 그룹은 어, 발표에 따르면 유월까지 인도 내 어, 전체 판매량이 약, 약 팔백육십팔만 대로 집계되었는데, 현대차는 인도를 어, 자동차 시장의 장래성을 염두에 어, 제품 다변화, 자, 마케팅 강화와 사회 기여에 확대하는 등 어, 통해 시장 지배력을 더욱더 높여갈 방침이라고 하는데 앞으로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그런데, 그런데 왜 어, 이렇게 좋은 기사가 나오고 앞으로 시장성이 이렇게 좋은 인도에서 선전을 보이고 있는데 왜 육십일선을 이탈하냐?
자, 종목의 탓이 아니라 시장의 탓이라고 조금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외국인의 매도 물량뿐만 아니라 선물 물량이 거의 팔천 계약, 또 어, 너무 크죠. 만 계약 가까이 나옴으로써 대형주에서 선물에서 매도가 너무 많이 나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일단 이탈을 했다라고 보는데, 자, 무엇보다 더 중요한 건 오늘 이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자, 오늘은 시장이 그렇다 치고 그러면 내일 내일 바로 이렇게 들어 올려서 골드크로스 꽉 집어내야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차 주주 여러분님들은 오늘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 내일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서 꼭 영상을 어, 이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시청하시기 전에 그 좋아요, 구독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요. 자, 실전투자 프로그램을 깔아 놓으시면 제이의 페트론, 자, 페트론, 동운 아나텍, 다음에 페트론, 다음에 땡땡땡을 집어내서 여러분들에게 자, 어, 제약바이오는 죽지 않았다. 지금 급등주가 나오기 일보 직전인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칠이육일 칠칠육오 번으로 전화하셔가지고요. 실전투자 프로그램을 다 깔아 놓으시게 되면 프로그램에다가 여러분들 종목을 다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내일 여덟 시 삼십 분 유튜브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면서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